내리실 때 소지품을 챙기시길 바랍니다. 저희 열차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어떻게 된 거지? 오빠, 나왔어. 놀랐어?
응. 놀랐어.
반응이 재미없네. 가자. 그렇게 계속 서 있다간 여기가 관광 명소가 되겠어.
빨리 도착했네.
그래? 기차는 제 시간에 도착했는데.
전에는 기념품 가게에서 한참 동안 구경했잖아.
오랫동안 못 본 것 같아서 빨리 나왔지. 이 주 동안 어떻게 지냈어?
그럭저럭.
그럭저럭?
평소처럼 환자가 많았어.
그리고?
듣고 싶은 말이 있는 거야?
그러니까 둘이 오랫동안 떨어져 있었는데.
혼자 지내는데 익숙해졌냐고?
아, 온천에 집중해.
다녀왔어?
네, 잘 지내셨어요?
남자친구가 데려다 줬네. <laughs> 방해꾼은 그만 가볼게. 시간 날 때 놀러와.
아, 들어가세요. 혹시 잠깐 들어올래? 집까지 데려다 줬으니 감사의 의미로.
그래.
왜 그래?
핑계가 너무 억지스럽지 않았어?
핑계라니? 진심으로 감사하는 건데.
일은 잘 됐어?
그러니까 이렇게 무사히 돌아왔지?
장아시 날씨가 계속 좋았던데 덕분에 기온 적응은 안 해도 되겠네.
거기 날씨를 어떻게 알았어?
일기예보 앱에 장아시를 추가해서 확인했으니까.
거기 살지도 않으면서 날씨는 왜 체크한 거야?
그냥 했어.
그래, 그냥 했구나. 정말 괜찮겠어? 병원에 가봐야 하는 거 아니야? 사실 혼자도 괜...
괜찮아.
무슨...
만족해?
뭐가? 말도 안 하면서.
무슨 말을 할까?
알면서 묻네.
돌아서 봐.
혼자 지내는데 익숙해졌다고 한 게 누구였더라?
몰라. 너도 선택적 기억상실인가 보네. 난 분명 관심을 표현했는데.
관심? 모르겠는데?
모르겠다고?
어... 배고프다. 오빠는?
배달시키자.
응. 차에서 주문했으니까 곧 도착할 거야.
그래.
배달이요!
내가 받아올게.
응.
오랜 시간 떨어져 있다가 다시 만난 암수 한 쌍은 서로를 더욱 아끼게 되었습니다.
영화 볼까?
영화 보러 온 거야?
아니면?
음, 그래.
이거 볼까? 제목만 봐도 재밌을 것 같은데. 디비아 대학교 건교 다큐멘터리. 뭐 하는 거야?
볼 거야지.
음, 그러네. 왜 날 보는 거야? 영화 보는 거 아니었어?
그래. 영화 봐야지.
내가 없는 사이에 정말 혼자 있는 게 익숙해졌어?
널 만나기 전에 삶을 말하는 거라면 아주 익숙하지.
나도 뭐 괜찮았어.
그럭저럭?
장화시에도 병원은 있거든. 뭐, 뭐 하는 거야? 나는 커튼을 치려던 건데. 영화 봐야지. 어, 영화 봐야지.
이쪽도 쳐야지.